옆에 있는 작업은 위에 방금 전에 했던 프로그램 이거에서 어떻게 하면 돼요? 이렇게 하면 그냥 끊으면 되죠? 요거 하나 쓰고 컨트롤 피비투로
오.
그냥 이거 여기서 컨트롤 C, 컨트롤 V 한 다음에 에프 육 번 엔터 치면 바뀌어요.
원래
이해됐지요? 이렇게만 하면은 교재에서 원하는 동작이 나오죠. 이거 프로그램 여러분들한테 준다고 여러분도 타이프를 안 해보면 안 돼요. 여러분 직접 또 풀어봐야 돼.
빨라
됐지요?
네.
근데 이거 그 여기는 M 메모리 여기 강제 입출력 할 수가 있어요. 강제 입출력. 미쯔비시에서 강제 입출력은 해당 메모리에 커서를 갖다 놓은 상태에서 Shift Enter 치면 돼요. Shift Enter.
어, 동작하고 있을 때요?
아니, 동작 하든 안 하든 상관없어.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이건 진짜 주의 조심해야 돼. 여기 X 입력도 바로 강제가 입력이 돼. 지금 스위치 안 눌렀잖아.
아, 네.
스위치 안 눌렀는데 여기서 Shift Enter 치면은 그냥 on이 돼 있다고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내가 스위치를 지금 안 눌렀잖아. 이 상태로 PLC 꺼도 강제 입력이 이- 유지가 돼 있어. 근데 지금 스위치는 그럴 수가 있는데 어디가 문제냐면 센 나중에 여러분들이 reed switch 같은 거 쓸 거 아니야, 실린더에서.
네.
실린더에서 reed switch를 쓰는데 이게 reed switch가 고장나는 건지 이걸 해놓으면, 강제 입력을 해놓으면 reed switch가 고장나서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 건지 강제인지 이게 지금 판단이 안 선다고. 이해됐어요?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 그 입력 신호는 강제로 하지 말란 얘기야.
어, 끝낼 때만.
입력 신호는 하지 말고 여기는 M 신호는 어차피 지가 연산을 하면 또 지가 꺼져. 강제로 on을 해놔도. 이해됐습니까? 입력 신호는 왜 어지간하면 강제를 하지 마. 헷갈리니까.
그럼 이거 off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다시 한번 Shift Enter.
다시 한번 shift.
음. 됐죠?
어? 안 되는데?
됐어요? 그래서 요 자료도
교수님.
네.